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 영어캠프 과정에 대해서 전체적인 비교 관련된 설명, 그리고 각 캠프별로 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좀 설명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현명한 우리 엄마들의 우리 아이에게 딱 맞는 캠프 고르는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챕터입니다. 네. 일단 영어 캠프 과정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아이들이 참여하는 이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꼼꼼한 체크가 당연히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요소들이 이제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될지, 조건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봐야 되는데, 바로 이제 우리 아이들의 그 현재 영어 실력, 그다음에 캠프에 대한 참여 경험이 있는지 유무, 그리고 현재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크게 이 세 가지 것들을 좀 들 수 있습니다. 왜? 아무래도 이제 캠프 과정마다 참여하는 목적이 다 틀리고요. 프로그램 내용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실질적인 어학 실력 향상이 목표인 캠프에서부터 이제 아이들의 다양한 문화 체험 및 이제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이제 향상시켜주는 프로그램 등 현재 아이 상황과 맞춤별에서 캠프에 대해서 어떤 캠프가 아이들에게 잘 맞는지 선택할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일단 영어 캠프 과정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전국에서 현재까지 가장 많은 학생들을 보냈다라고 자부합니다. 1000명이 현재 넘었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 영어 캠프에 있어서 두 가지 정보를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 이제 몰입형 영어 캠프, 그리고 스쿨링 영어 캠프 과정입니다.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일단 몰입형 영어 캠프란 그 이제 실질적인 이제 어학 실력 향상이 목적인 캠프죠. 그래서 ESL 기반 수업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필리핀 같은 나라에서 많이 진행이 되는데 1대1 수업으로 좀 많이 유명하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어학 실력에 맞춘 1대1 그룹 수업이 제공되다 보니까 이제 영어 실력이 좀 안 좋더라도 이제 빠른 어학 실력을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제 평일 이제 주말 동안 이제 수업하는 것 이외에도 다양한 액티비티 활동이 또 제공되고 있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의 어학 실력은 물론 이제 아이들 친구들과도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볼 수 있는 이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사회성 및 함양할 수 있는 일석이조 캠프 과정으로 이제 많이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스쿨링 영어 캠프 과정인데요. 이게 진짜 schooling인지 아닌지는 한번 비교 검토를 한번 해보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현지 아이들과 직접 어울리면서 그 정규 수업 과정을 진행하는 이제 그 영어 캠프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수한 해외 교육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고, 외국 아이들과도 이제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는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키우는 것이 목표이며, 이 스쿨링 캠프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그 학부형 분들이 느꼈을 때 자녀분들의 어학 실력이 이제 아무래도 높을수록 좋겠지만, 그 학교 적응을 위한 캠프 자체적인 프로그램 저희가 잘 진행되어 있다 보니까 어학 실력이 이제 뭐 낮더라도 참여하는 데는 진행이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진짜 스쿨링 캠프 그리고 무늬만 스쿨링 캠프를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네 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현지 아이들, 현지 학교 다니고 있는 아이들과 함께 정규 수업을 같이 듣는지 유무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수업을 듣는 과정 안에서 한국 학생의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많은지 적은지, 네, 그리고 캠프 기간 동안에 정규 수업에 얼마나 참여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아이들이 학교 생활 적응을 위해서 어떤 시스템들이 갖춰져 있는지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정도만 보시더라도 진짜 이게 스쿨링 캠프인지 아닌지 직접 판단을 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첫 번째입니다. 네, 영어 캠프 과정 세 가지 나라를 좀 준비했어요. 필리핀, 괌, 미국의 괌, 그다음 말레이시아. 총 3개 국가 이제 두 가지 컨셉, 아까 이제 몰입형 캠프랑 스쿨링 캠프로 나뉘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먼저 이제 필리핀 캠프 과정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그 말씀드린 3개 국가 중에서는 현재 수요가 가장 많습니다. 가장 낮은 캠프 비용을 자랑하고 있다는 장점. 그리고 한국 및 타 국가에서 이제 비싼 비용 때문에 접근하지 못했던 1대1 영어 학습 기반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1대1 수업 및 그룹 수업으로 학생들이 또 영어를 열심히 공부할 수 있고, 주말에 이제 관광지인 필리핀 세부에서도 레저 및 액티비티 활동을 통해서 좋은 경험도 하실 수 있고요. 이러한 개인의 성향별, 영어 실력 맞춤별 이제 1대1 수업 위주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 때문에 아무래도 캠프를 처음 이제 참여하는 아이들에게, 영어 장벽이 좀 낮은 아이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괌과 이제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몰입형 캠프가 아닌 스쿨링 캠프의 컨셉으로, 이제 스쿨링 캠프 같은 경우는 이제 필리핀 캠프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순수 영어 실력 향상보다는 해외에 있는 현지 문화 체험 및 영어 학습에 대한 동기부여가 1차적인 목적이 되겠고요. 현지 아이들과 함께 정규 교육을 이제 받기 때문에 이게 가장 스쿨링 캠프의 큰 이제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스쿨링 캠프의 가장 큰 특징 같은 경우는 영어 레벨이 아닌 학년별로 배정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영어 실력과 상관없이 이제 배정이 되고, 캠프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아이들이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저희 선생님들도 많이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여러 가지 또 장치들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장점들이 많이 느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 몇 가지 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자, 첫 번째로는 학교에 이제 상주하고 있는 직원들의 supporting 과정입니다. 그래서 괌 또는 말레이시아 영어 캠프에서는 공통적으로 이제 통용이 되어져 있고요. 이제 직원분들이 저희 학교에 상주를 하면서 현지 아이들과 함께 아이들이 이제 어울릴 수 있도록 이제 자연스러운 자리를 좀 마련해 준다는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뭐 쉬는 시간에도 교실에서 아이들에게 이제 뭐 소개와 함께 같이 사진 찍는 것 같은 것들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는 계기를 또 마련할 수 있고, 뭐 이제 미션 같은 것도 나오게 됩니다. 내일까지 친한 친구 이름 2명을 뭐 알아와. 선생님이 검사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요. 그리고 관찰을 통해서 겉도는 아이들을 챙길 수 있다는 점. 친구들에게 이런 얘기 해봤니? 뭐 K-팝 스타 누구 좋아해? 뭐 네가 좋아하는 K-팝 스타 이 친구들도 아는지 한번 물어봐. 뭐 어떻게 말할지 모르면 선생님 도와줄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자, 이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버디 프로그램이 가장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지 교육하고 있는 아이들의 자원을 받아서 캠프 아이들에게 1대 매칭을 시켜서 뭐 수업 시간이라든지 쉬는 시간 동안 우리 아이들이 이제 학교 생활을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우미 역할을 이제 하는 것인데요. 이 말레이시아 캠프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스페셜 클래스 과정입니다. 아무래도 저녁 식사 이후에 숙소에서 진행되는 과정인데요. 괌 캠프랑 말레이시아 캠프가 이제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숙소에 튜터 선생님을 보내서 영어로 이제 게임도 하고 토론도 하면서 이제 아무래도 영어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고 좋은 기억들을 심어줘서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적응 훈련으로서, 토론 수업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이제 학교에서 현지 아이들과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주제들, 예를 들어서 뭐 K-팝이라든지 hometown 소개 같은 걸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장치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학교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스페셜 클래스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최종적인 스쿨링 캠프 목표 같은 경우는 캠프 이후에 이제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엄마에게 아이의 이 한마디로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이 말입니다. 엄마, 나 외국 친구들이랑 엄청 친해져서 더 많은 말들 하고 싶었는데 영어 못해서 굉장히 답답했어. 나 영어학원 보내줘. 뭐 더 열심히 공부해서 다음에 또 영어 캠프 갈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머님들한테 이제 피드백을 저희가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한번 캠프를 보내신 분들은 방학 때마다 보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괌이나 말레이시아의 스쿨링 캠프 같은 경우는 영어가 이제 어느 정도가 되면은 이제 큰 시너지 효과가 낼 수 있고, 영어가 안 되는 아이라 하더라도 이제 학교 생활의 적응 장치들 통해서 영어에 대해서 즐거운 인식들, 그리고 기억들, 그리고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유학이나 이제 조기 유학을 앞두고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현지의 교육을 체험하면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미리 판단할 수 있는 잣대가 또 될 수 있다 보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필리핀 영어 캠프 과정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일단 이 필리핀 캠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장단점이 확연히 구분되어져 있어요. 이제 아무래도 세계에서 관광객분들이 많이 찾는 세계적인 관광지죠. 세부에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에 대해서 좀 많이 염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저희가 24시간 동안 이제 가드가 항상 있다 보니까 리조트 안에서 안전하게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크게 뭐 문제 되실 일은 없으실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특징. 필리핀에서 진행되고 있는 영어 캠프 장소는 바로 인토산 이제 리조트에서 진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두 개의 수영장과 워터파크가 있고요. 필리핀 세부시티에서 약 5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안전하고 아주 프라이빗한 장소입니다. 그리고 뭐 수영이나 농구, 탁구, 배드민턴, 미니골프 시설 등이 있어서 아이들이 이제 다양한 액티비티를 할 수 있도록 구비가 되어져 있고요. 그 리조트 안에는 24시간 가드가 지키고 있다 보니까 뭐 이제 안전에 많은 염려를 쓰고 있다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리핀 영어 캠프 같은 경우는 커리큘럼이 이제 1대1 수업 기반으로 해서 하루 10교시 학습량으로 이제 영어 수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뭐 1대1로 해서 수업이 4교시 동안 진행되고 말하기, 듣기, 쓰기, 읽기 등으로 해서 또 그룹 수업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페셜 수업으로 또 2교시가 진행이 되어지고 있고 현지 어학원에 이제 수준 높은 이제 강사분이 직접 1대1로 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매일매일 제공되고 있는 체육활동을 통해서 또 영어 실력 향상과 심신 단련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캠프가 진행되고 있는 동안에도 뭐 장기자랑이나 BBQ pool party, 뭐 운동회, 뭐 스피치 콘테스트 등에서 다양한 이벤트들이 진행되어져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있는 카페에 있는 브로셔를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액티비티 관련 정보입니다. 이제 매주 토요일 날 이제 제공되고 있는 필리핀 세부만의 특별한 액티비티로 뭐 사파리나 아일랜드 호핑 투어 등을 이제 볼 수 있겠고요. 뭐 주말에는 이제 쇼핑몰 투어도 있고 매주 제공되고 있는 데일리 액티비티 활동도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가장 현재 인기가 많은 괌 영어 캠프 과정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가시죠. 그래서 휴양지다 보니까 여기도 매우 안전하고요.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연중 맑은 날씨 그리고 온화한 기후를 자랑하고 있다 보니까 다양한 관광 장소와 해양 레저 액티비티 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고급 호텔에서 제공되어지고 있어요. 숙박 장소 같은 경우는 그래서 24시간 학생과 관리자가 함께 생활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상시 대비 물론 학생들과 유대감 형성의 장점이 있겠고요. 이제 괌의 메인 스트리트인 투먼 스트리트에 위치한 호텔로 안전하고 주변에 즐길거리가 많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괌 영어 캠프 이제 커리큘럼 좀 볼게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캘리포니아 주 교육제를 따르고 있는 미국식 정통 교육을 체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카톨릭 기반의 사립학교에서 제공되어지고 있는 스쿨링캠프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들도 굉장히 착하시고요. 오전 8시 반부터 해서 오후 3시까지 제공되고 있는 정규 수업 과정을 진행하게 되고요. 그리고 평일 매일 1시간씩 제공되고 있는 ESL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도 굉장히 장점이 될 수 있겠고요. 그 이외에 체육활동, 뭐 사회, 음악, 미술 등 다양한 학교 수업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액티비티 정보로는 주말 이제 토요일 제공되고 있는 남부 투어, 뭐 dolphin cruise, 매직쇼 관람이 진행되고 있겠고요. 일요일 날에는 관리자분과 함께 쇼핑몰 투어라든지 비치 수영을 할 수 있고, 평일마다 이제 매일 숙소에서 튜터와 진행되는 이제 스페셜 수업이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는 말레이시아 영어 캠프 과정입니다. 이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동남아 최대 중심지 국제도시인 쿠알라룸푸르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요즘에도 최근 핫하게 뜨고 있는 조기유학 이제 장소 국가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준 높은 국제학교에서 진행되어지고 있고 영국식 커리큘럼 및 공용어로 수준 영어로 해서 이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겠고요. 두 번째 특징으로는 캠프 장소에 대한 정보입니다. 여기도 이제 고급 호텔에서 제공되어지고 있는 숙박 환경에서 몽키아라 지역에서 위치한 숙박 호텔입니다. 그래서 학교 같은 경우는 숙소에서 위치에 한 20분 정도 거리가 떨어진 다만사라 지역 주택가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몽키아라에서 가장 유명한 국제학교인 스텔라 마리스에서 스쿨링 캠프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24시간 학생과 관리자가 함께 생활을 하면서 비상시는 물론해서 아이들과 유대감 형성의 장점이 있을 수 있겠고요. 말레이시아 영어 캠프 이제 수업 커리큘럼입니다. 그래서 영국식 학제를 따르고 있고 수준 높은 국제학교 정규 수업을 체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조기 유학 지역으로 현재 굉장히 핫한 지역인 말레이시아 국제학교를 이제 체험함으로써 아이가 이제 조기 유학에 대한 가능성을 타진시킬 수 있고요. 이제 뭐 말레이시아어, 중국어 등 영어와 함께 2개 국어를 동시에 체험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겠고, 이 정규 커리큘럼에 포함되어 매일 1시간씩 플러스 교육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주간의 정규 수업 주간과 한 주의 ESL 주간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지고 있고요. 현지 국제학교 선생님이 직접 교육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뭐 수업 과정 같은 경우는 뭐 정규 수업 오전에 진행되고 ESL 오후에는 액티비티로 이제 구성되어져 있고요. 저희 뭐 카페나 홈페이지 참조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제 3주 과정 정규 수업 주간에 제공되어지고 있는 버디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아까 말씀드린 아이들한테 1대1로 달라붙어서 아이들이 현지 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학교 생활 잘할 수 있도록 적응력을 이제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액티비티 정보로는 주말 이제 토요일날 시티 투어, 워터파크 등의 이제 액티비티 활동이 진행되고 있고요. 일요일날에는 관리자분과 함께 진행되고 있는 쇼핑몰 투어, 그리고 평일마다 매일 숙소에서 튜터와 진행되는 스페셜 수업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 캠프 과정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이 되는지 간략하게 브리핑을 좀 드렸고요. 캠프 관련 궁금하신 점은 전화 상담이나 이제 카톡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외 궁금하신 점은 운영하고 있는 카페 홈페이지를 참고를 해주시면은 자세하게 상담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